안녕하세요, 브라더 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 사장님 얼마 전에 소개시켜주신 그 바이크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모델인데 그 바이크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바이크입니다. 그 바이크 같은 경우는 거의 순정에 양쪽 사이드에 두카티 스포트팩이 장착이 되어 있었지만 이 차량의 차주분께서는 이 차량을 조금 더 스포츠하게끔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튜닝을 제법 잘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요. 조금 뒤 고퀄리티 사진 먼저 항상 살펴보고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두카티 스크램블러 1100 스포츠라는 모델입니다. 스크램블러도 다양하게 여러 가지 장르로 나오지만 스크램블러에서는 가장 끝판왕인 그런 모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요 다음에 이제 나오는 모델은 이제 스포츠 프로라 그래서 일전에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 차량하고 거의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2019년식이지만 이제 막 6,000km를 주행을 하지 않은 신차급의 바이크고요. 튜닝이 굉장히 좀 잘 돼 있다는 게 이 차량의 큰 메리트인데요. 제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리어 시트 밑쪽으로 나오는 듀얼 머플러가 가장 인상적입니다. 에로사에서 나오는 블랙 에로우머플러 듀얼 머플러를 장착을 해놓고요. 이 차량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요 밑에 이제 중통 미들 파이프까지 교체를 해놨다 보니까 소리가 굉장히 우렁차고 순정 부품 모두 이 차량의 순정 부품 모두는 보관 중이기 때문에 차량 판매 시에 순정 부품 같이 딸려갑니다. 뒤쪽을 조금 더 스포츠하게 느끼기 위해서 LED tail light를 장착을 하면서 깜빡이까지 같이 되는 그런 제품으로 장착을 했고요. 휀다 리스킷까지도 같이 이렇게 작업이 되다 보니까 뒤에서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날렵하면서 뒤에 듀얼 머플러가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해주고 있고요. 에보텍에서 나오는 프레임 슬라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리어 스윙암에 후크 볼트가 없기 때문에 이런 스탠드를 세울 수가 없지만 에보텍에서 나오는 리어 슬라이더가 이렇게 스탠드를 세울 수 있게 스탠드를 세울 수 있는 역할도 해주면서 리어 swingarm 슬라이더 역할까지 해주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프론트도 마찬가지고 에보텍에서 나오는 포크 슬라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리조마에서 나오는 바 엔드가 밀러가 이쪽에 달려 있어요. 핸들 안쪽에 장착이 되어 있지만 아, 나는 이거 정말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리조마에서 요 바 엔드 쪽에 장착을 할 수 있는 원래 순정 부품이 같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지금 핸들 안쪽에 달려있는 밀러가 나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후에 여기 바 엔드 쪽에다가 위로든 아래든 이렇게 다셔서 조금 더 디자인을 좀 다르게 연출해 보시는 것도 이 차의 또 하나의 또 이렇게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프론트 시그널도 리어 시그널하고 맞추었기 때문에 프론트 시그널도 LED 시그널로 이렇게 좀 스몰 사이즈의 시그널을 장착하다 보니까 앞에도 되게 컴팩트하고 뒤쪽도 굉장히 컴팩트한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되고 프론트 라이트에도 X자로 생긴 가드를 장착을 해서 조금 더 멋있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습니다. SP 커넥트에서 나오는 핸드폰 거치대 진동 밸런스까지 같이 되는 그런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데이토나에서 나오는 USB 충전 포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카티 정품 열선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추운 겨울철 내지는 가을철에도 손이 따뜻하게 주행할 수 있다는 게 이 차량의 또 하나의 장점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하고, 이 차량 1100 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프론트 리어 서스펜션이 올린즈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도심에서 주행을 할 때 주행감이 다른 스크램블러에 비해서 월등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프론트 캘리퍼도 radial의 브렘보에서 나오는 radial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브레이킹 성능도 탁월히 좋다, 월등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 조금만 주행하셨다가 엔진오일 교체를 하는 걸로 권장을 해드리고요. 이제 리어 타이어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타시고 리어 타이어도 교체를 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이 차량이 스크램블러다 보니까 출고할 때 on/off를 겸용할 수 있는 이런 듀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나는 off, 인도를 탈 일이 사실 거의 없어요 라고 하신다 그러면 다음번 타이어를 교체를 할 때는 뭐 엔젤 GT라든지 이런 로드급 타이어를 장착을 하시면 공도에서 마일리지도 원활하게 나오면서 충분히 투어도 즐길 수 있는 그런 타이어를 선택해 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에로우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로우 듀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배기 사운드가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배기 사운드가 굉장히 파워풀한 게 이 차량의 또 하나의 장점이고요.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5,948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5,948km를 주행을 했습니다. 튜닝이 제법 잘 이루어져 있어요. 주행거리도 짧고 스크램블러 1100 스포츠 모델을 눈여겨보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구성에 좋은 가격에 이렇게 판매를 할 거다 보니까 뒷타이어가 많이 마모된 것을 감안을 해서 가격 측정을 조금 더 낮게 맞춰서 이렇게 판매를 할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매하시는데 조금 괜찮은 가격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하면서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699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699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튜닝된 게 필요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1100 스포츠 모델도 한 대 더 있으니까 그 모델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나는 좀 튜닝된 게 좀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 구입하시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2019년 두카티 스크램블러 1100 스포츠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